안녕하세요. 다재다능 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요 공구를, 마키다 드릴이라는 공구를 자주 애용하는데, 요 드릴을 요런 세트로 사게 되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드릴하고 밑에 이제 충전 배터리랑 이렇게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불빛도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드릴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 충전기랑 또 충전지 한 개 더 추가로 이렇게 있고 하는데, 그리고 앞에 꼽아서 이 드릴 길이를 꼽아서 또 이제 나사 같은 건 쪼고 또 할 수 있지만, 이걸 꽂게 되면은 앞에 드릴 날을 갖다가 꽂아서 드릴을 사용할 수가 있죠. 구멍을 뚫거나 할 때. 그래서 요런 hole saw, 구멍 뚫을 때 있잖아요. 우리가 책상 같은 데나 이런 데 이만한 사이즈 구멍을 뚫을 때 이런 걸 쓰거나, 좀 더 큰 거는 또 큰 또 hole saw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쓴다든지 해서 이런 공구들을 제가 이제 한 번씩 사용을 하는데, 그냥 간혹 써요. 간혹 쓰는데, 근데 내가 이런 공구들이 있다 보면은 또 내가 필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는 또 여기 없는 것보다는 훨씬 유리하죠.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다기능 이제 스패너가 모양이 이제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이 꽂으면은 돌리면은 그냥 다 풀 수 있던 만능 스패너 같은 거예요. 일종의. 물론 이 지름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이제 꽂아 사용하는데, 자, 요런 식으로 나사를 빼고 요거를 이 자리에 대신 꽂아서, 이런 식으로, 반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나사 딱 꽂아 가지고 돌면은 바바박 돌아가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풀 수 있는 이런 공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앞에 꼽는 요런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세트가 돼 있어서 이렇게 호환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요거 드릴 하나로도 여러 가지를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나사들도 이렇게 휴대해서 들고 다니면서 내가 뭔가 이제 고쳐야 될 일이 있으면은 이 가방 하나만 딱 들고 다니면은 되도록 이렇게 제가 세트 구성을 해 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요런 이제 펜치도 되고, 약간 맥가이버 칼처럼 여기 여러 가지 칼이나 톱 같은 것도 간이로 드라이버도 그렇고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쪽 왼쪽에 이 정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여기를 열면은 일자 드라이버부터 해가지고 쭉쭉 이렇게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휴대용으로 또 반 접어서, 이렇게 해서 딱 들고 다닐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사이즈 컴팩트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항상 이거를 들고 다니는데, 이번에 제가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것과 더불어서 또 같이 쓰면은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을 또 하나 샀습니다. 자, 뭐냐? 짜자잔. 뭐 이거 주문했는데 그냥 그 택배 봉투에 이것밖에 안 담아져 있었어요. 뭐 설명도 없고 뭐 가격도 싸고. 자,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 볼이 하나 붙어 있고, 이게 또 약간 자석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자석이 붙는데, 이 정도 이제 봤으면 약간 느낌 오시죠? 이 어떤 제품인지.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 꽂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여기 중간에 걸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밀어서 이렇게 딸깍 들어가야 되는데 좀 빡빡하네요. 자, 너무 안쪽까지도 들어가지네요. 그래서 딱 요까지만 넣으면 되거든요. 힘을 넣어주니까 너무 안에까지 들어갔고, 자, 그냥 빼면서 장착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요. 네. 이렇게 하면 약간 헐렁거리긴 한데 약간 유격이 있는 것 같지만 이 상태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떨 때 이거를 쓰는 게 유용하냐? 자, 보통은 이제 드릴질 할 때 이런 게 없으면은 꽂아 가지고 내가 또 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금방 이게 딱 달라붙는 거 보셨겠지만 얘가 자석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딱 달라붙으면서 요 테두리의 자석이 요 나사를 또 잡아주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래서 내가 이것만 잡고 드릴질을 해도 바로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어쨌든 되게 엄청 쌌어요. 나중에 좀 이따가 제가 이제 영상에다가 이제 가격하고 제품 이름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제가 하나 구매했고, 이제는 이제 제가 이 개봉기를 안 찍어서 지금까지 이제 못 쓰고 있었거든요. 요거는 여기다가 색깔도 비슷하네요. 예. 여기 자석이라서 달라붙기도 하고 여기 딱 넣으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필요할 때 꽂아서 쓰는 방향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제품은 이 나사 빠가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우리 나사가 빠가났다고 표현을 쓰는데, 이제 이 드릴 요 나사가 있잖아요. 그럼 요게 지금도 약간 보면 약간은 무뎌졌는데, 이게 이제 어떤 제품이나 물건에 꽂힌 채로 이게 완전히 이제 다 빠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십자 드라이버는 일자 드라이버로 이거를 못 풀 때 풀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제 그런 경우 한 번씩 겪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뭐 제품을 부러뜨리든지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하는데, 요거는 나사만 깔끔하게 빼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사이즈별로 이렇게 이름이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적당한 사이즈를 보고 하나를 선택을 했다. 만약에 작은 나사 같으면은 제일 작은 거를 선택해야 되겠죠. 제일 작은 거. 그래서 양쪽이 있는데 한쪽은 요렇게 약간 드릴 날처럼 날카롭게 돼 있고요. 반대쪽은 약간 나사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빠가난 나사가 있으면은 이렇게 더 파고 들어 가지고 좀 구멍을 뚫어주고, 만약 지금처럼 어느 정도 구멍이 뚫려 있으면은 요거를 바로 꽂아 가지고, 이렇게 돌려도 원래 나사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나사가 풀리는 방향이잖아요. 풀리면서 이제 나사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왼쪽으로, 이거는 근데 위에 거는 반대로 왼쪽으로 돌리면은 파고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점점 파고들면서 힘을 가하면서 나사가 왼쪽 방향으로 이제 돌게끔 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나사가 빠가난 나사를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꺼내서 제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뭐 큰 나사다 그러면 이렇게 뚱뚱한 애가 있습니다. 뚱뚱한 애로 약간 나사산이 많이 흠이 없으면은, 뭐 홈이 안 파져 있으면 요걸로 구멍을 더 뚫어서 반대로 꽂아서 이렇게 돌려 가지고 하는데, 한번 여기 한번 꽂아 볼게요. 잠깐만요. 지름이 다르네. 지름이 달라요. 일단은 이거는 맞는 것 같거든요. 자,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꽂으면은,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게 기본 사이즈인데 그래서 이렇게 5개, 여기까지 5개는 같은 지름인데 얘는 지름 자체가 다르네요. 이거는 여기에 꽂아서 사용할 수가 없겠네요. 그래도 뭐 좀 더 큰 드릴이 있으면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기본적으로 제가 요 정도 사이즈, 요거 쓰는 방법이 있기는 하네요. 요걸 이제 쓰려면은 정 안되면 여기다 물려 쓰면 되겠죠. 예. 요걸 최대한 열면은 얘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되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 가지고 뭐 쪼아주면은 잡아지겠죠. 그래서 뭐 이거 좀 큰 거를 내가 해야 된다 하면은 여기에다가 딱 고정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서 돌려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나사가 빠가난 경우에는 이걸 꽂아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드릴을 제가 마키다 드릴을 이렇게 이용을 하긴 하지만 이거는 좀 치울게요. 이제 세 번째 아이템, 이제 요 제품은 왜 샀느냐, 이거는 보면은 요렇게 생겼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것도 이게 드릴 우리 꼽아서 쓰는 그거죠. 이거 드릴 척이라고 합니까? 그래서 드릴 사이즈가 이렇게 쭉 하면은 이렇게 벌어지면서 요 정도 지름되는 다양한 드릴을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근데 최대한 벌려도 요 정도까지 밖에는 안 벌어지네요. 그래서 요 정도 이하의 사이즈의 드릴 날을 꽂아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얘는 또 이제 지름이 더 작아요. 얘보다 더 얇아요. 그래서 여기에 마키다 드릴에는 또 규격이 안 맞습니다. 맞나? <laughs> 맞네요. 자, 맞네요. 맞아. 네. 안 맞는 줄 알았더만 저는 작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이제 조금 작은 거를 꽂아서 써야 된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풀고 쪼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에 좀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것도 이제 드릴 날을 교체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거는 사실 이거는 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호환된다고 생각 안 했는데 호환되네요. 이게 핸드 드릴처럼 이렇게 RPM은 낮고 그냥 나사 전용으로 나온 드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간단하게 우리가 드릴을 뚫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이거를 뽑고 이제 얘를 여기다 꽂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규격이 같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우리가 기존에 여기 마키다 드릴에 쓰던 이거를 꽂을 수는 있는데 또 이렇게 헐렁해요. 이게 양쪽, 물론 이것도 한쪽만 되어 있는 걸 꽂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다시 또 반대쪽에 물려 가지고 드릴로 사용할 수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예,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예. 그래서 조금 더 컴팩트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필요할 때는 요것만 있어도 드릴 날만 있으면은 충분히 얘를 간단하게 구멍을 뚫거나 할 때 우리 핸드 드릴 손으로 돌려서 뚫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그 정도의 파워만 요구될 때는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알리에서 주문한 세 가지의 제품을 보여드렸거든요. 첫 번째, 요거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나사를 잡아줄 수 있는 드릴 앞에 꼽는 이거 뭐라고 합니까? 어쨌든 그런 거고, 캡이고 일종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거 나사 박아놓은 나사를 뽑을 때 제거할 때 쓰는 도구. 그리고 하나는 좀 작은 드릴척. 예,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이번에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드릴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또 DIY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공구들을 한 번씩 이용하실 텐데, 이제 보다 보면은 이런 아이템들이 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가격도 얼마 안 하니까 제가 각 제품별로 가격은 다, 네, 표기를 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또 필요하시면 또 구매해 보시고, 아니면 이 비슷한 제품을 또 구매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 DIY 생활에 더 유익하고 좀 풍성할 수 있는 도구로 더 좋은 DIY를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요게 2V거든요. 리튬 이온 배터리나 이런 전압이.